에어컨은 틀고 싶은데 전기세가 너무 무서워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여름을 조금 더 시원하게 만들어드릴 현실 꿀팁 담당 제가 왔습니다. 오늘은요, 에어컨은 마음껏 쓰면서도 전기세는 아주 똑똑하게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정말 알고 나면 너무 쉬운데 왜 이제 알았지 싶은 그런 꿀팁들이에요. 찬바람처럼 시원하게 갑니다. 첫 번째, 우리 집 에어컨부터 잘 알아야 해요. 모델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정속형인지 인버터형인지 아는 게 핵심이에요. 정속형은 예전 모델. 켜면 무조건 풀 출력으로 돌아가요. 그러니까 계속 켜두면 전기를 그냥 왕창 퍼먹는 구조예요. 이럴 땐 시원해지면 껐다가 다시 켜는 게 나을 수 있어요. 근데 요즘 대부분은 인버터형입니다. 이건 진짜 똑똑해요. 처음엔 쌩쌩 돌다가 온도 맞춰지면 힘을 쫙 빼고 살살 유지해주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계속 켜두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. 여러분 댁 에어컨이 인버터형이라면 자주 끄고 켜는 게 오히려 전기세 더 나갑니다. 두 번째, 외출할 때 에어컨 끌까 말까 고민되죠? 저도 진짜 많이 했어요. 근데 정답은요, 6시간 이내 외출이면 그냥 켜두세요. 왜냐면 집이 한번 뜨거워지면 그 열을 다시 빼는데 에어컨이 진짜 힘들어하거든요. 결국 더 많은 전기를 쓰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짧은 외출이라면 온도는 유지하고 전기세는 아끼고 집에 돌아와도 쾌적하게. 이게 진짜 이득입니다. 세 번째, 에어컨 온도는 몇 도로 맞추는 게 좋을까요? 아무리 더워도 22도, 21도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. 1도만 내려도 전력 소비가 710%씩 늘어나요. 대신 체감 시원함은 솔직히 거기서 거기예요. 그래서 딱 25도, 26도 이 구간이 황금 온도입니다. 시원함은 충분하고 전기세는 최소로. 거기다 선풍기 같이 쓰면 체감 온도는 더 내려가니까 딱이에요. 네 번째, 좀 애매하게 덥다. 오늘은 에어컨 켤 정도는 아닌데 고민된다면 그냥 켜세요. 이게 더 경제적이에요. 왜냐면 외부 온도가 아주 높지 않을 때는 에어컨도 덜 힘들어요. 짧게 쾌적하게 쓰고 바로 자동 모드로 전환. 이게 진짜 똑똑한 사용법이에요. 다섯 번째, 요리할 때 환기 문제. 에어컨 켜놨는데 창문 열면 아깝잖아. 이런 고민 다들 해보셨죠? 답은 이거예요. 창문만 살짝 열고 에어컨은 그냥 켜두세요. 에어컨 껐다가 다시 켜면 실외기가 또 열심히 일해야 해서 오히려 전기세 더 나가요. 차라리 창문 잠깐 열어 환기만 시키는 게 이득이에요. 여섯 번째, 에어컨 켜기 전에는요, 꼭 한번 환기해주세요. 많은 분들이 냉기 빠진다고 창문 꼭꼭 닫는데요. 그 전에 있던 후끈한 공기부터 내보내야 에어컨도 훨씬 수월하게 냉기를 만듭니다. 포인트. 에어컨은 차가운 바람을 만드는 게 아니라 실내 공기를 다시 차게 만드는 구조예요. 그래서 첫 공기가 신선해야 효율이 좋습니다. 일곱 번째, 커튼 블라인드 꼭 써주세요. 햇빛이 방 안에 쨍하게 들어오면요, 에어컨이 아무리 열심히 돌아도 도로아미타불입니다. 암막 커튼 하나만 달아도 실내 온도가 2에서 3도는 덜 올라가요. 전기세도 그만큼 줄어드는 거죠. 여덟 번째, 선풍기랑 꼭 같이 써보세요. 에어컨 바람이 밑으로만 가라앉는 성질이 있어서 공기 순환이 안 되면 한쪽만 시원하고 다른 쪽은 더워요. 그럴 땐 선풍기로 바람을 위로, 천장 쪽 뜨거운 공기를 내려주고 시원한 바람은 골고루 퍼지게 만들어줘요. 이것만 잘해도 냉방 효율이 20% 이상 올라갑니다. 아홉 번째, 제습 모드. 많은 분들이 제습이 전기 덜 먹는다더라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요. 그건 날씨에 따라 달라요. 비 오는 날처럼 습도만 높은 날엔 제습 모드가 좋지만 기온도 높고 습도도 높으면 냉방 모드가 더 효율적입니다. 무조건 제습이 전기 덜 먹는다는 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. 열 번째, 에어컨 필터 청소하셨나요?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걸 놓치시는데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바람도 약해지고 에어컨이 더 세게 돌아야 하니까 전기세가 뚝뚝 올라갑니다. 여름 전 한 번, 한여름 중간에 한 번, 딱 두 번만 청소해도 효과 확실해요. 11번째, 실외기 관리. 실외기는 에어컨의 심장이에요. 근데 바깥에 있다고 너무 방치하죠. 주변에 물건 쌓아두면 안 되고요. 햇빛 바로 쬐는 위치라면 그늘막 하나 씌워주세요. 효율이 무려 30%까지 올라갑니다. 12번째, 끌 때는 송풍 모드로 마무리. 바로 전원 끄지 마시고요. 송풍이나 자동 건조 기능으로 5분에서 10분 돌려주세요. 그 안에 남은 습기가 말라서 곰팡이도 안 생기고 냄새도 안 납니다. 다음에 켤 때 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오늘 알려드린 팁들 어때요? 어렵지 않죠? 근데 진짜 효과는 대단합니다. 설정 온도 25도에서 26도. 인버터형은 계속 켜두기. 필터 실외기 관리 필수. 커튼, 선풍기, 송풍 모드까지 다 챙기기. 이거 진짜 꾸준히 해보시면 전기세가 진짜 줄어드는구나 느끼실 거예요. 에어컨 아무리 꿀팁을 잘 따라도 기본적인 상식을 모르고 쓰면 효과가 반밖에 안 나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꼭 알아야 하는 에어컨 상식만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에어컨 리모컨에 보면 절전이나 ECO 버튼 있잖아요. 이거 무시하지 마세요. 특히 잘 때나 몇 시간씩 계속 켜야 할 땐 꼭 눌러주세요. 자동으로 세기 조절하면서 전기세를 확 줄여줍니다.
그리고 바람 방향도 생각보다 중요해요. 대부분 시원하려고 바람을 얼굴이나 몸 쪽으로 바로 쏘시는데요. 그러면 냉방병 걸리기 쉬워요. 바람은 위로 올라가게 설정하세요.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천장부터 바람 퍼지게 하면 방 전체가 시원해져요. 또 하나, 실내외 온도차가 너무 크면 몸이 확 상해요. 밖은 35도인데 안은 20도, 이렇게 쓰면 두통 오고 감기 걸리기 딱 좋아요. 적당한 온도차는 5에서 7도 정도, 딱 25에서 26도로 맞추는 게 몸에도 좋고 전기세도 절약됩니다. 에어컨에 자동 청소 기능 있으니까 필터 안 닦아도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큰 오해입니다. 자동 청소는 말 그대로 살짝 습기 말려주는 정도예요. 먼지나 곰팡이는 직접 필터 꺼내서 닦아야 없어져요. 실외기도 꼭 챙기셔야 돼요. 보통 베란다 구석에 실외기 두고는 잊고 지내시는데요. 앞에 박스나 자전거처럼 큰 물건 두면 열기가 나가지 못해서 에어컨이 계속 과열되고 전기는 더 많이 먹어요. 실외기 앞은 항상 비워두고 햇빛 가리는 그늘막 하나만 설치해도 효과가 큽니다. 그리고 에어컨 구매하실 때는 무조건 성능 좋은 걸로 사는 게 정답이 아니에요. 방 크기에 맞는 제품을 골라야 전기 낭비가 없습니다. 작은 방에 너무 큰 에어컨 설치하면 금방 꺼졌다 켜지면서 전기만 더 나가요. 딱 맞는 평형수 제품이 가장 효율 좋아요. 제습기도 잘 활용하면 좋아요. 에어컨이랑 같이 쓰면 습도는 제습기로 조절하고 에어컨 온도는 굳이 낮출 필요가 없어져서 시원하면서도 전기를 훨씬 아낄 수 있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게 전기 누진제 구간이에요. 전기요금은 일정 사용량을 넘기면 갑자기 요금이 확 올라가거든요. 전력 사용량 체크해주는 앱 하나 설치해두면 사용량 보면서 적당히 조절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합니다. 마지막으로 에어컨도 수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보통 7년에서 10년 정도가 적정 사용기간이에요. 그 이상 지나면 냉방 성능은 떨어지고 전기만 많이 먹는 구조가 돼요. 에너지 효율 좋은 신형 모델로 바꾸는 것도 장기적으로는 훨씬 이득일 수 있어요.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에어컨을 진짜 제대로 사용하는데 꼭 필요한 기본 상식이에요. 이거 알고 쓰면 같은 에어컨으로도 훨씬 쾌적하고 전기요금도 아주 똑똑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번 여름 이 상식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정말 시원하고 똑똑한 여름 보내보세요. 오늘 알려드린 상식들 어렵지 않죠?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에어컨은 더 시원하게, 전기세는 훨씬 덜 나오게 만들 수 있어요. 이제는 틀면서 아끼는 여름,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꼭 한번 실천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댓글에 여러분만의 꿀팁도 나눠주세요. 시원하고 똑똑한 여름 함께 만들어가요. 고맙습니다.